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실의와 절망에 빠져서 갈릴리 호수로 가서 본래의 직업으로 하던 일, 그물을 던지는 일을 합니다. 고기를 잡기 위해서. 인생은 누구나 세상이라는 바다에서 그물을 던지는 사람들입니다. 무엇을 얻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궁극적으로는 행복이라는 고기를 잡기 위해서. 지금 왜 돈 법니까? 왜 열심히 살아갑니까? 행복하기 위해서죠. 그런데 헛수고가 많아요. 아무리 땀 흘려 일하지만 빈 그물에, 빈 그물, 고기가 한 마리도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성공하는 것보다 실패가 더 많아요. 저같이 한번 마음 먹고 달려들어서 뭘 하겠다고 해서 이루는 사람은 극히 드문 사람이에요. <laughs> 진짜 극히 드문. 저도 물론 실패해요, 지금도. 고기 잡는 일에 실패했던 제자들에게 부활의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대화하시잖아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예수님은 이름을 불러주셨어요. 우리가 잘 아는 김춘수의 시 가운데 꽃이라는 시가 있잖아요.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의미가 되고 싶다. 어떻게? 이름을 불러줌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름을 불러준다고 하는 것은 관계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아무런 관계가 없던 사람이 이름을 불러주고 관계를 맺게 될 때에 잊혀지지 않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베드로를 처음 만났었을 때 이름을 불러주신 거예요. 시몬아. 베드로라고 부르지 않으셨어요. 시몬아, 네가 장차 게바 베드로가 될 것이다. 주님을 처음 만났을 때 베드로는 정말 초라하고 보잘것없는 삶을 살았던 사람. 주님을 따르고 주님의 제자로 훈련을 받고 삼 년이 지냈는데 그 처음 가졌던 순수한 믿음, 사랑, 열정을 잃어버린 거예요.
주님은 다시 이름을 불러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은 베드로에게 지식을 요구한 게 아니에요. 사랑을 요구하셨어요. 여기서 사랑은 희랍어에 나오는 네 가지 종류의 사랑이 있는데 아가페, 에로스, 필레오, 스토르게. 에로스는 이성 간의 사랑이고 필레오는 친구 간의 사랑이고 스토르게는 부부의 사랑인데 아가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가페. 희생적인 사랑으로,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나를 사랑하느냐. 희랍어 원문 성경을 읽어보면 베드로는 아가페로 응답하지 않아요. 필레오. 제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필레오. 그처럼 친구 간의 사랑 정도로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가페, 필레오. 아가페, 필레오. 그런데 세 번째 물음에서는 예수님이 질문의 내용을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면 필레오, 친구 간의 사랑으로 나를 사랑할 수 있겠느냐? 질문의 내용을 바꾸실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불완전한 모습 그대로를 용납하시고 이해하시는 주님을 발견해요. 지금은 불완전해, 부족해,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러나 앞으로 미래에 변할 가능성을 보신 거예요. 그리고 질문을 바꿔주시고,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여기도 이 양이라는 말이 영어로 보면은 의미가 분명해요. Lamb, lamb, little sheep, sheep. Lamb은 갓 태어난 어린 양을 의미합니다. 리틀은 그야말로 작은 양, 성장 중에 있는 양을 의미하고, sheep은 성장이 다 끝난 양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사랑과 사역의 폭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린아이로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어떤 신분에 있든지 사랑하라는, 돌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이 누구의 양입니까? 예수님의 양이죠. 주님의 양이죠. 베드로의 양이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던 목양의 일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위임해 주시는 장면.
저는 성지순례를 하면서 갈릴리 호수 베드로에게 주님께서 이 거룩한 사명을 위임해 주시는 그곳에서 저는 눈물을 흘렸어요. 아, 주님께서 이 거룩한 사역을 베드로에게 맡겨주신 것처럼 나에게도 맡겨주셨구나. 나에게도 위임해 주셨구나. 여러분, 주님께서 왜 실의와 절망에 빠진 제자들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셨습니까? 주님이 돌보시던 양들을 맡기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거룩한 사명을 베드로에게 위임해 주십니다. 십구 세기 폴란드의 작가 센키비치의 소설 가운데 쿠오바디스가 있습니다. 여기에 베드로의 치유 장면이 나옵니다. 육십사 년부터 시작된 네로 황제의 박해가 로마에서 시작되자 베드로는 로마를 버리고 도망을 칩니다. 살기 위해서. 그런데 도망을 가다가 환상을 보게 되는데 주님께서 나뭇가지 사이로 지나가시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주님께 묻는 거예요. Quo vadis Domine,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이게 라틴어거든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네가 버리고 온 로마로 간다. 주님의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는 회개를 합니다. 그리고 다시 방향을 바꿔서 로마로 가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를 당하게 되는데 베드로가 어떻게 죽었느냐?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당했다. 베드로는 한때 주님을 따르는 일에 실패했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사명을 위임받고 그 이후에는 죽도록 헌신하고 충성하고, 오늘도 부활의 주님께서 실패의 현장에 찾아오십니다. 다 성공했어요? 오늘도 부활의 주님이 실패의 현장에 찾아오십니다. 우리 가운데 찾아오십니다. 왜? 실의와 절망에 빠진 이들을 일으켜 세워주기 위해서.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을 요구하시고 지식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셨던 거룩한 일을 우리에게 위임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이 하시던 거룩한 사역을 위임받은 사람들은 다시금 흐트러진 마음을 가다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해 주신 이 거룩한 사명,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 기도하고 훈련하고 특별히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교회와 성도 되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